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제일교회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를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고 싶었어요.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도 만나고 선생님도 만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한지 몰라요. 오늘도 거룩한 주일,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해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양해요. 이 시간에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왕의 자녀, 사랑받는 어린 양, 끝까지 찾으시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우리는 왕의 자녀, 두려움 전혀 없네. 날마다 순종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리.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해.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해. 찬양해. 우리는 왕의 자녀, 사랑받는 어린 양, 끝까지 찾으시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우리는 왕의 자녀, 두려움 전혀 없네. 날마다 순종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리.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해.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해. 찬양해. 쿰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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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쿰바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우리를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어린이, 어린이들을 품에 안으시고 축복해 주시던 예수님이 오늘 이 예배 시간에도 친히 오셔서 우리 어린이 모두를 사랑해 주시고 머리를 쓰다듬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지난주 한 주간 잘못한 것이 있으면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는 잘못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온유한 마음을 닮아서 누구든지 사랑하고 도와주며 살게 하여 주세요. 지금 우리 어린이들 유치원, 학교 등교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부터 건강 지켜주시고 예수님을 따르는 어린이처럼 말하게 행동하게 하옵소서.
우리 요셉부 어린이들의 나아갈 길을 예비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게 하시어 모든 일을 행할 때 사람의 생각이 아닌 예수님의 생각으로 행동하게 인도하여 주세요. 이 시간 모든 쓸데없는 생각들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길 원합니다. 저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오늘 배운 말씀을 생활 속에 나아가 적용하여 하나님께 기쁨을 돌릴 수 있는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배울 성경 말씀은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 말씀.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셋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에벤에셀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정희정 전도사님께서 설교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전도사님이 처음에 인사했던 것처럼 오늘은 교회 생일이에요. 이 제일교회가 이곳에 세워진 지 무려 사십팔 년이 되었어요. 나이로 얘기하면 마흔여덟 살이에요. 전도사님은 교회 생일을 맞이하면서 생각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또 생각해 보았어요. 과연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어떠한 교회가 되기를 원하실까? 그런 생각을 말이죠. 우리 교회가 성도들과 함께, 우리 친구들과 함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또 어려움이 찾아올 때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경험해 보았나요? 그런 하나님을 느껴보았나요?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 그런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 말씀, 하나님이 들려주시고 싶은 이 말씀을 정말 잘 들어보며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내가 생활하는 모든 일상 가운데 어떻게 하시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말씀이 궁금한가요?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그럼 성경 이야기 속으로 고고! 사무엘상 앞부분 사 장을 읽어보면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싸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블레셋은 이스라엘 동쪽에 있는 여러 나라로 이루어진 나라예요. 블레셋은 이스라엘보다 강한 무기를 가지고 있었고 싸움도 엄청 잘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런 블레셋을 늘 두려워했어요. 그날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러 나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에벤에셀에 진을 쳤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을 쳤어요. 진을 친다라는 뜻은 자리를 차지하다라는 뜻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과 블레셋 사람들은 이제 싸울 준비가 됐어요. 싸움이 시작되었고 과연 누가 이겼을까요? 당연히 강한 무기를 가지고 있었던 블레셋 사람들이 이겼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쟁에서 지고 난 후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에게 지게 하신 거야. 그러니 다음번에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나와서 다시 싸우자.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궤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를 가져왔어요. 이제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생각해서인지 크게 소리 지르며 싸움에 대한 의지를 가졌죠. 과연 전쟁의 결과는 또 어땠을까요? 이번에도 이스라엘은 지고 말았어요. 게다가 하나님의 궤까지 블레셋에게 빼앗기고 말았어요. 그날 이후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을 더더욱 두려워했어요. 이것을 지켜보았던 사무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여러분이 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이방신들과 다른 우상들을 다 버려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블레셋 사람들에게서 구해주실 겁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미스바로 모이게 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물을 길어내고 하나님 앞에 붓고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지 않고 회개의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아무것도 먹지 않고 회개 기도를 하면 우리 마음도 주변도 평화가 찾아와야 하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있다라는 소식을 들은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싸우기 위해 이곳으로 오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졌어요. 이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전히 또 두려웠어요. 하지만 이전과는 조금 달라졌어요. 하나님의 궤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이긴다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무엘에게 말해요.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일을 멈추지 말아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에게서 구해달라고 기도해주세요. 사무엘은 어린 양 한 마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때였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미스바에 거의 가까이 다가왔죠. 블레셋 사람들 입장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쟁을 하기 위해 모인 게 아니라 기도를 하기 위해 모였다는 것을 알기에 오늘 전쟁은 기존 전쟁하고 다르게 만만하게 봤을 거예요. 하지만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사무엘과 이스라엘 사람들의 기도와 제사를 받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큰 천둥 소리를 내신 거예요. 얼마나 큰 소리였는지 이 소리를 들은 블레셋 사람들은 모두 어지럼증에 빠지게 돼요. 블레셋의 전투 대형도 좋은 무기도 아무 소용이 없게 되었어요. 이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을 무찌르기 시작했어요. 도망가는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가면서 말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도우셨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사무엘은 이 일을 기념하면서 블레셋을 추격해서 공격했던 장소에 아주 커다란 돌을 세웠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 돌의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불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외면했던 자신들을 되돌아보며 다시금 그 잘못한 것을 뉘우치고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그랬더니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놀라운 방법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도우셨어요. 그리고 그 사실을 이스라엘 사람들도 알았어요. 오늘 우리도 우리의 모습들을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정말 하나님을 최고로 생각하는가? 나는 정말 하나님을 온전하게 예배하고 있나? 그런 생각들 말이죠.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놀라운 방법으로 도와주지 않으실까요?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을 도와주신 것처럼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요세프 친구들 다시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시고 언제 어디서나 나를 도우시고 계신다는 그 사실 말이죠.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할 방법으로 하나님은 날마다 나를 도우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는 우리 요세프 친구들, 가족들, 선생님들 되시기를 바래요. 자, 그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을 진실되게 믿는 우리에게 놀라운 방법으로 지켜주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마음을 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제일교회를 세워주심도 감사합니다. 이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 수 있기를 원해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One, 누가 복음 십오 장 이십 절.
Two, three, four. 누가 복음 십오 장 이십 절.
한 번 더. 누가 복음 십오 장 이십 절.
누가 복음 십오 장 이십 절.
저를 따라해보세요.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누가 복음 십오 장 이십 절.
누가 복음 십오 장 이십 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요세프 친구들, 오늘 예배 잘했나요? 네. 하나님께서 몸소 피값으로 세워주신 우리 제일교회, 우리 모두가 우리 교회를 사랑하고 우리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나타나 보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먼저 제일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이 한 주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요셉부 친구들 그런 하나님을 더 잘 의지하기를 바라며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